안녕하세요, 트로통입니다. 제가 요즘에 2, 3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즘은 영상을 올리지 않는 대부분의 시간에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 여러분들이 좋아할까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제가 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임영웅이 정말 세계적인 스타가 되려면 임영웅과 임영웅 소속사 측에서 올리는 오리지널 컨텐츠 외에 그것을 가지고 아주 여러 방법으로 재생산된 컨텐츠들이 많이 돌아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런 컨텐츠들은 보통은 팬들에게 주로 소비되겠지만 컨텐츠 중에서 몇몇 신박한 것들이 밈화되어서 돌기 시작해서 다른 대중에게 통할 수 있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것이 제대로 먹힐 때 임영웅이 팬덤 스타를 넘어 진정한 대중 스타, 월드스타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허위를 얘기하거나 하는 가짜 유튜버들을 제외하고는 설사 그것이 임영웅의 소식을 반복해서 소개하며 하루에도 3개씩, 4개씩 정말 자극적인 썸네일로 현혹하는 유튜버일지라도 그런 유튜버들의 내용들이 팬클럽에 가입해서 제대로 임영웅을 사랑하는 영웅시대 외에 정확히 어떻게 해야 임영웅을 알 수 있는지, 대체 뭘 해야 임영웅에게 도움이 되는 건지 잘 모르시는 그런 분들을 계속해서 임영웅을 사랑하고 그 마음을 유지하게끔 해주는 원동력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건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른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무엇이냐? 썸네일 보고 오셨죠? 이 모습이 트로트 가수 비주얼이야? 입니다. 원래는 제목을 임영웅 얼굴 내 눈앞에서 마주하기 라고 지었었는데 좀 이상해서 바꿨어요. 제가 트로통으로 활동하고는 있지만 제 본업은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그 디자인 능력을 10분 활용하여 인터넷 세상에 떠돌고 있는 임영웅의 이번 앨범 사진들 중에서 제가 보기에 괜찮은 사진들을 선별해서 약간의 고화질로 편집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미 카페나 구글에 많이 올라와 있는 사진을 픽셀 작업을 통해서 고화질로 만든 거고, 이걸로 뭔가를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혹시 저작권 등으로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게 컨텐츠가 될까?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수 있을까 고민했지만 도전해 보는 거죠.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임영웅의 잘생긴 얼굴 한번 같이 보시죠. 첫 번째 얼굴은 제가 작업하면서도 아, 이건 좀 잘했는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 잘 살렸고요. 특히 눈의 방향이 약간 다른 쪽이었는데요. 화면을 정확하게 바라보도록 조금 편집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진은 색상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아주 화사하게 편집했습니다. 특히 적당한 길이의 머리카락을 크게 웨이브 없이 단정하게 눈앞까지 내린 모습이 약간 강아지같이 좀 귀여운 얼굴이죠? 세 번째 사진은 표정과 헤어스타일 그리고 옷 스타일까지 상남자의 모습입니다. 다만 상남자인데 옷의 색상은 연핑크라서 너무 남자남자한 느낌이 아닌 부드러운 상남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눈과 입술은 좀 반항적이죠? 마지막 사진은 그야말로 댕댕미죠. 원래 임영웅은 무쌍의 큰 눈인데 이 이미지에서는 약간 메이크업과 편집으로 얇은 쌍꺼풀을 만들어서 중성적이지만 좀 아름다운 느낌을 줍니다. 오늘은 제 본업 디자이너로서 임영웅의 얼굴을 고화질로 편집하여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음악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앨범에 대해서 리뷰해달라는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좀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두 번 들어가지고 뭘 리뷰할 수 있을까? 영상을 쉽게 만들려면 그럴 수 있겠죠? 대충 듣고 대단하다, 좋다, 아, 대단한 도전이다. 그런데 롱텀으로 계속 들어보면 어떤 노래가 귀에 걸리는지, 가사가 잘 들리는지, 마음에 남는지 앨범을 차례로 들어보면 또 앨범을 통해서 무슨 얘기가 하고 싶었던 건지 프로듀싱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이 들으면서 롱텀 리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트로통이었습니다.